안녕하세요. 배관 꿀팁입니다. 벌써 칠월 중순인데요. 장마와 어떻게 무더위에 잘 지내시나요? 먼저 이제 이번에 나온 제품을 알려드리기 전에 그 원터치 엑셀 부속하고 그다음 원터치 피비 일체형 부속, 요거를 이제 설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인기 있게 사용하고 계신데요. 시공하시면서 꼭 챙겨야 될 주의할 점 몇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먼저 이제 첫 번째로 주의할 점은요. 우리가 이제 이 그 부속들은 공장에서 이제 제품 출시하기 전에는 꼭 검수 과정을 거치는데요. 그래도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여기 그 일체형 부속 같은 경우는 요 안에 이제 스탠 그립 링하고 고무링 두 가지라 눈으로 딱 보면 알 수 있는데요. 요거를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라고, 그다음 일반 부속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안에 그 고무링하고 플라스틱 링하고 스탠링하고 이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. 요 부속들이 제대로 다 들어가 있는지 먼저 시공하시기 전에 꼭 한번 보시고, 육안으로 보면 다 알 수 있으니까 하시고 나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이제 주의하실 점은, 사실 요 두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우리가 이제 그 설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요런 그 엑셀 파이프나 피비 파이프를 이제 시공하시면서 이제 밀어 넣어 보면 오래 하신 분들은 딱 느낌으로 다 알 수 있습니다. 다 들어갔다, 덜 들어갔다. 근데 이제 빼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빼실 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. 요거 일체형 부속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공을 대부분 하시고 나서 불안하니까 이렇게 빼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빼보는데요. 빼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엑셀 전용 슬리브라서 여기 보면 삼 센티미터라서 이제 요 깊이까지만 딱 놓으면 되니까 요거 깊이를 보면 이제 다 들어갔는지 알 수 있는데, 보시면 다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다 들어갔는데 빼보는 순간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으니까 요걸 주의하셔야 됩니다. 꼭 주의하셔야 되는데, 요렇게 이제 일반 피비 부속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쭉 밀어 넣으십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예, 들어갔죠. 자, 들어갔는데 문제는 지금 현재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밀리미터가 덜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껴보면, 자, 이렇게 보시면 육안으로 보시면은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, 이제 다 들어갔네. 그리고 이제 그 수압 테스트를 해봐도 이건 문제가 안 생깁니다. 문제는 금방은. 근데 이제 시간이 가서 요게 이제 시멘트로 잘 누르는 경우는 그나마도 이게 빠질 일이 적은데, 여기 이제 흙이나 모래 요런 거에 묻힌 경우는 여기 이제 수압이 들어가면 탁 때리면서 요게 살짝 살짝 풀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나중에 누수가 되거나 빠질 수가 있죠. 자, 그럼 어떡하냐? 자, 이제 요게 이제 빼보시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데, 만약에 이제 불안해서 뺐다, 뺀 경우라면 여기에 있는 하얀색 그립링을 이렇게 잡고 잡고 뒤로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싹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요거, 요거 그립링이 밀리지 않도록 잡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혹여라도 요게 약간이라도 떠 있다면 요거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안 떠 있다면 요걸로 이렇게 잘 돌리셔 가지고 요 부속들은 여기 보면은, 여기 보면 이제 홈이 있죠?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여기도 이제 그 세 개, 세 개로 되는 락장치가 되어 있는데, 요게 끝, 끝에 들어가면 따다닥 하고 여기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요게 따다닥 될 때까지 잘 조여줘야 나중에 빠지거나 문제 생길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이 부속들은 빼보지 마시고 첫 번째 알려드린 대로 육안으로 봐서 부속이 다 있는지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들어가니까 삼 센티미터 줄을 거놓고 밀어 넣으시든가, 아니면 이렇게 플라스틱 슬리브가 삼 센티미터니까 요걸 결합을 하시면 눈으로 보이니까 그 깊이까지만 밀어 넣으면 되니까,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깊이까지만 정확히 밀어 넣으면, 그리고 조이면 따닥 소리 나니까 꽉 잠겨서 손으로만 조여도 빠질 일이 없습니다. 네, 세 번째로 이제 주의할 점은, 우리가 이제 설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시공을 하시면 대부분 이제 수압이나 공압 테스트를 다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공장에서도 꼭 얘기를 하는 게, 이거는 꼭 시공을 하시고 나면 꼭 수압 테스트를 하셔서 어떤 추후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, 뭐 시공하시면서 조금 문제가 있었다면 수압 테스트나 공압 테스트를 하시면 어디가 문제 있었던지를 다 알 수 있으니까 시공 후 문제가 생기는 일이 없도록 안전하게 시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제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기존에는 이제 일반형 제품이 이제 녹색으로 해서 엑셀 십오하고 피비 십오 연결하는 게 나왔었는데요. 조금 이제 그 약간 불안해 하셨던 분들도 있어서 이 제품은 이제 그 기존에 우리가 그 일체형 제품 잘 안 빠진다 그래 갖고 많이 쓰고 있는 그 제품들을 그 현재들 많이 쓰고 계신데, 요게 그 필요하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공장하고 협의해서 요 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. 한쪽은 엑셀, 한쪽은 피비인데, 그러니까 요거를 참고로 쓰시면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기존에 이제 그 나왔던 제품이 이제 요 제품인데요. 요게 이제 그 순나사 밸브입니다. 근데 나사가, 나사가 이십 밀리미터로만 나오다 보니까 요게 이제 일반 뭐 분배기에 낀다든가 다른 거하고 연결할 때 아주 불편했었죠. 그래갖고 요 제품을 많이 사용을 안 하셨었는데, 저희가 이제 공장에다 얘기해서 요렇게 나사도 십오, 또 그다음에 엑셀 파이프도 십오. 그래서 요렇게 그 분배기 같은 거에 특히 교체할 때 요 밸브를 낀 다음에 바로 엑셀 십오 밀리미터를 끼면 되니까 아주 편하다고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, 요 부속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엑셀 끼고 수도꼭지나 이런 거 박을 수 있는 이제 수전 엘보인데요. 이 구멍이 하나가 나 있습니다. 피스 구멍이. 그러다 보니까 그 엑셀 고정 엘보 요것도 지금 현재 구멍이 세 개짜리로 현재 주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아마 뭐 지금 칠월 달이니까 아마 팔월까지는 아마 생산될 걸로 그렇게 예측이 되니까, 그러면 추후에 생산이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요게 이제 그 열관리협회 그 책자인데요. 칠월호죠. 유월 달부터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원터치 엑셀 부속하고 원터치 피비 부속하고 또 나머지 새로 나온 제품들 이런 것들을 또 홍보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이제 보일러 설비협회 책자입니다. 요건 이제 팔월 달부터 똑같이 광고가 나가니까 그 보일러 설비협회 회원분들께서도 이 책자를 보시면 제품을 고르시기가 훨씬 나을 걸로 이게 판단이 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어, 이 일체형 부속이나 피비 부속들이 굉장히 편하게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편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